야. 와!
야, 이 새끼야!
어? 유튜브.
사일러스라 우리 사일러스 E만 맞아도 죽어. 아, 애쉬 평타만 맞아도 죽어 한 명.
로스 좀 안 하면 안 되나?
야, 이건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냐?
아. 와, 진짜.
비상!
이거 왜 들어가? 그걸 다 들어.
<laughs> 사일러스.
와, 쌀.
어?
와, 씨.
제제이! 누가 킬 다 먹었냐?
골고루 먹었는데요?
이히, 사일러스한테는 없지롱.
카밀한테는 일정.
<laughs> 있다, 있다.
뭐, 히또야, 나한테는.
<laughs> 킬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사일러스한테는 없지롱.
와, 근데 왜 잘하냐?
어? 이걸 이겨? 킬 먹은 그건데 이겨?
땄어, 솔킬. 빨리 먹어야 될 텐데. 아, 더 때려줘야 돼, 설마?
아, 내가 때려줄게, 지금.
아이씨.
뭐야? 야, 이거 뭐냐? 띄울 수 있냐? 나 궁 있긴 하거든?
어? 아, 지금 뛰어 위험해.
야, 이러면 빨리 결단 내려.
아, 나, 빼. 4명이야, 3대4야, 3대4야.
알았어, 알았어.
그렇다는 애들 다 죽게 생겼는데.
그냥 하고 보는 거지. 야, 근데 아무 왜 044냐?
대신 보면은 그냥 대충.
그러게.
또 버그야? 아니, 우리 야, 내가 그거였다니까?
그럼 니가 선녀라도 돼?
어, 내가 선녀잖아, 지금 보니까. 아니야?
아, 근데 그거 맞긴 해. 뭐야, 믿으냐? 아이고.
야, 이거 정글 차이 왜 이러냐, 갑자기?
전판부터 이상해.
그니까. 미드 개털거든? 지금 CS 보면은 그냥 개털었어. 미드 주도권 있는데 정글 못하기 쉽지 않은데.
진짜 안무가 어렵나? 안무 쉽잖아. 그냥 Q 딸깍, 궁 딸깍 하면 되는데. 야. 와!
야, 이 새끼야!
어? 와, 넌 박제다, 이놈아. 와, 넌 안 되겠다. 아니, 이거 장난하자는 것도 아니고, 뭐야, 이게.
와, 풀. 그래, 보여줘. 야, 쓸 수 있지 않냐? 아, 못 쓰나? 이때?
아, 근데 진짜, 아, 진짜 미드 압살하는데 정글에 서폿에 계속 오고.
야이씨, 아무모는 뒤지는 거야.
내가 먼저 몸대야 되는데, 그걸.
너무 족같다 진짜.
힘들다. 야, 이씨, 잘랐어.
맞고 나서 바로.
아이씨. 야, 한번 해봐, 한번 해봐. 가자, 가자, 가자.
야, 디테일인데?
빨리 해야지. 해야 돼, 해야 돼. 아이씨, 아, 그렇지. 어때? 아니, 이게 판단이야.
나이스.
야, 잡자. 뭐? 아니, 뭐, 아니,
아, 찐이 나간다. 아, 안 보여.
어?
텔이 있긴 하거든. 띄워줄 수 있냐? 띄워줄 수 있냐?
아, 와, 뭐 쌍풀이 나와. 이거는. 야, 수준 잘 들어갔다.
왜 안 들어가? 안무. 어?
아이씨. 저렇게 넘어가냐.
야, 살짝 빼봐. 라인 밀고 올게. 빼봐.
애들 안 깨는데?
아, 야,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애들 못하는 애들 나오냐? 너가. 나 빨리 밀 수 있어.
아이씨.
야, 이거 봐줄 수 있냐? 너 집 갔냐?
나 안 갔어, 안 갔어. 파지카 할게. 아이씨. 아, 진짜.
아이 어.
아, 진짜. 아니, 어떻게 뛰어, 이 상황에서.
그니까.
가고 있긴 해. 어?
아, 아니 우리
어? 와.
아니 아까 풀 안 쓰고 지금 풀. 뭐야, 나 왜 집 못 갔어?
아야야.
뛸 수 있냐 이거? 못 뛰면 말고.
아야야야. 뛰었어? 풀 썼나 보다.
근데 맞으면 원래 보이지 않냐 저거? 안 보이냐? 안 맞아도?
풀 쓰면 안 보여.
아니 맞은 거 맞아?
아, 저 무조건 맞는 각이었다니까. 여기서 갑자기 옆무빙 칠 이유가 없어.
나 노플이라고 생각할게.
개웃기지. 아, 궁 아낄 거야, 그냥. 야, 막 그걸 그쪽으로
뛸 수 있나? 원딜 기량이긴 한데 되나?
야, 나 이것만 끝내고 나. 야, 내가 말했어, 내가 말했어. 괜찮아, 괜찮아.
야, 끝나겠다 이러면.
아, 내가 여기 있을 다 했지?
근데 석이다 아까.
내가 괜히 다이아 출신이 아니란 말이야.
그 말을 하지 말아줘. 한국롤 기준으로 다이아 못 찍었어.
<laughs> 나 아무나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아무 왜 전판 오른이냐고 물어본 거야. 뭐 오른 때문에 졌어? 전판?
밥 먹고.
Settle down in the place of dreams. Float away in the scenery. Take a backpack.